일단 정부는 80%를 국회에다 제출했고 또 저는 그렇게 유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정부 입장은 그렇고 국회에서 논의해서 결정하면 뭐 따르시겠죠 뭐.
예. 아니 뭐 그건 그럴 것 같지 않습니다.
오늘 언론에 보면은 김부겸 총리나 우리 부총리께서 우리 당에서 또 의원들이 주장하는 전국민 지원 그걸 좀 받아들일 수도 있다는 식으로 비춰졌는데 그게 맞습니까? 틀립니까?
아니, 일단 정부는 80%를 국회에다 제출했고 또 저는 그렇게 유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정부 입장은 그렇고 국회에서 논의해서 결정하면 뭐 따르시겠죠 뭐.
예. 아니 뭐 그건 그럴 것 같지 않습니다.
그래요?
예.
그럼 언론이 잘못 보도했네요. 네? 그죠?
예.
네, 그럼 언론 보도가 잘못됐다.
선별을 고집하는 것은 실제로 뭐 재정 건전성이나 다른 효과들보다는 선별에 대한 이렇게 과도한 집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의원님 뭐 사실 이거는 그 돈의 문제일 수도 있고요. 사실 저는 재원의 문제도 있겠지만은 사실 재정 운용에 있어서 이게 모든 사람한테 준다는 것은 그만한 합당한 이유가 있어야 되는데 저희가 예산을 편성하면서도 기초생계급여에 어느 정도 요건에 해당되는 사람만 드리고 하는 것처럼 저는 이 지원금도 꼭 필요한 사람들에게 드리는 것이 더 효율적이고 맞지 않느냐 해서 그런 말씀을 계속 드린 거고요. 정부도 그렇게 해서 국회에 제출하게 된 것입니다.